서구 사회, 정교 그리스도교 사회, 이란 사회, 아랍 사회, 힌두교 사회, 극동 사회, 헬라스, 시리아, 인도, 중국, 미노스, 수메르, 히타이트, 바빌로니아, 이집트, 안데스, 멕시코, 유카텍, 마야 이렇게 열아홉 개이다. 극동사회는 중국 사회와 한국, 일본 사회로 나누어야 타당할지 모른다. 그렇게 된다면 스물한 개다. 여러 시대의 많은 관찰자들은 운동, 정지, 운동의 방식으로 정과 동이 교대로 나타내는 리듬을 우주의 본질 속에 포함된 근본적인 어떤 경향으로 여겨왔다. 중국의 현자들은 이 교체를 음과 양이라는 말로 표현했다. 중국어에서는 항상 음을 먼저 말하는데 우리는 인간이 삼십만 년 전에 이미 원시적 인간성의 암반에 도, 도달한 뒤 문명이라는 양의 활동을 개시하기까지 전체의 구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기간을 암반 위에서 휴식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암반 위에 누워있는 음의 상태를 육천 년 동안이나 유지하다가 절벽을 기어오르는 양의 상태로 전환했다. 미개사회에서 문명사회로 나아간 것이다. 적극적인 요인은 무엇일까? 우월한 인종이나 좋은 환경, 그 어느 쪽도 아무런 단서를 주지 못한다. 도전, 응전이 틀이다. 문명의 발생에는 도전과 응전이라는 상호작용이 중요한 요인이다. 빙하시대가 끝나고 아프리카 지역은 건조화가 시작되었다. 이에 대한 여섯 가지 응전은 다음과 같다. 본래 살고 있던 곳에서 그대로 영원히 사라져버린 사람들, 본래 장소에 머물러 유목민이 된 사람들, 딩카족이나 실루크족처럼 남쪽으로 이주하여 본래의 생활 양식을 유지한 사람들, 북쪽으로 이주하여 신석기시대 유럽 대륙의 농부가 된 사람들, 정글 늪지대로 뛰어들어 이집트 문명과 수메르 문명을 만든 사람들, 북쪽으로 향하여 광막한 지중해의 무서운 공허 속으로 뛰어들어 미노스 문명을 만든 사람들이다. 환경이 아주 쉬운 생활 조건을 제공해줄 때 문명이 발생한다는 일반적 견해를 부정한 셈이 되었다. 그들의 선조가 어떤 도전에 응전하지 못했다고 해서 그 자손들 역시 어떤 도전을 받았을 때 그것에 응전할 수 없으리라고는 그 누구도 단언하지 못한다.
자연환경 외에 가장 주요하고도 본질적인 도전은 인간환경의 도전이다. 선행 문명이 일찍이 그들 문명의 성장기에 하층민이나 영역 밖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복종을 끌어내던 창조력을 잃어가기 시작할 때 문명은 두 세력으로 분열하게 된다. 프롤레타리아와 지배적 소수자의 충돌 과정에서 우리는 가을의 정지와 겨울의 수고를 거쳐 봄의 왕성한 활동으로 우주의 생명을 인도해 창조 활동을 새롭게 하는 극적인 정신적 만남을 찾아볼 수 있다. 도전에 응하는 프롤레타리아의 분리는 음에서 양으로의 전환을 이루어내는 동적인 행위다. 인류 역사는 도전과 응전의 역사이다. 역사는 인간 생활의 모든 사실 중 일부를 다룰 뿐이지 전부를 다루는 게 아니다. 역사는 창작적 요소를 완전히 배제할 수 없다. 사실의 선택, 배열, 정리 그 자체가 창작의 영역에 속하는 기술이다. 위대한 예술가가 되지 않고는 위대한 역사가라고 말할 수 없다.